신품종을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자, 홍룡포.
내맘 내피, 실랑피, 홍룡포, 죽음 조심, 박내가님. 작년에 요걸로 대상을 받으셨죠.
작년 대상이었죠. 받았죠.
근데 이건 조금 작년 거보단 작은데.
야, 그래도, 자, 그래서 올해 꽃이 좀 작아져 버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풍만한 홍룡포의 매력은 꽃이 좀 풍만했었는데, 그죠?
그래, 맞아요. 막 짱짱했어요. 짱짱 쨍했다 그래야 되나?
그렇죠.
색감도 쨍했고 하영도 쨍했는데.
그래도 올해 또 꽃 다섯 개를 달아서 이렇게.
예, 홍룡포 작년 대상의 예, 품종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엽성도 우람하고 작도 좋습니다. 예.
예. 예.
올해도 나왔네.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홍룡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색감, 꽃대 추대 해서 자, 멋집니다.
예, 예.
아이고, 문수봉.
문수봉. 이 또 문수봉은 또 조금 저쪽에 수상돼 있는 문수봉보다는, 이전의 문수봉보다는 예, 색감은 떨어지는데 또 크기는 또 예, 예, 이거보다 또 저거보다 또 큰 것 같고, 색감은 좀 되나.
색감이 좀 안 좋죠, 그죠? 홍룡체. 그렇죠. 그래도 이 정도는 상을 받으셨는데 워낙 또 좋은 난초들이 많이 나왔고 문수봉끼리 경쟁에서 밀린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laughs> 같은 품종.
예.
하왕이 오랜만에 나왔네요.
하왕이네.
하왕.
자, 하왕 이종재님이시네.
야, 다섯 대는 잘 달았는데 하영을 너무 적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큽니다.
원래 하왕이 이보다 더 큰가요?
크죠.
아,
하왕이 거의 최고 수준의 죽음 소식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이게 지금 그 개체의 최고의 특성을 발현을 시키지 못하면 수상권에서 조금 밀립니다.
크기가 지금도 큰데, 그죠? 지금도.
하도 요즘 심사하시는 분들이 고수분들이라서 그 난초의 특성을 잘 발현시켜야 됩니다.
제대로?
예.
오케이. 예. 여러분 참고하세요.
하왕. 아, 불꽃 있네요. 자, 보세요.
자, 불꽃.
자, 최고의 홍화.
<laughs> 또 불꽃.
자, 이 하영이 전형적인 불꽃의 하영입니다. 근데 꽃이 세대라서 밀린 것 같습니다.
아, 불꽃끼리 또 붙었구나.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쪽수에서 밀린.
그래서 참 보면 이런 엽성이 광엽이 아닌 약간의 세엽성에서 풍만한 하영에 참 웃기죠, 그죠?
그리고 일반, 맞아요.
이게 왜 무슨 조화인지는 모르겠지만 대체로 그렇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예측이 안 돼.
하영이 풍만한 난초 중에서 이렇게 세엽성을 띠는 난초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불꽃.
그렇죠.
그 다음에 문수봉 같은 경우에는 엽성은 강엽이죠. 근데 꽃은 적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 또 그렇네.
그렇죠.
여기는 강엽인데 꽃은 작고, 여기는 세엽인데 꽃은 풍만하고.
그렇죠, 그죠? 참. 그렇죠, 그렇죠, 그죠?
여러분, 크기가 가늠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참.
야,
그래서 꽃은 피워봐야 안다는, 것도 있습니다.
예. 실물을 봐야 크기를 알 수가 있죠.
아이고, 홍화홍 오랜만에 나왔네요.
중국 춘란 오병조님, 홍화홍, 홍화홍.
자, 중국 두판 난 부분에서 최고의 고전 명품입니다. 예쁘죠?
예뻐요. 근데 원래 추대가 이게 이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더 올릴 수 있죠.
중국 춘란은?
이렇게. 가면 갈수록 적홍에 가까워집니다. 특징이.
아, 그렇구나.
시간이 지나면 색이 빠지는 게 아니라, 예, 진해집니다.
더 진해지는구나. 아, 신기하네.
최고의 두판난 홍화, 홍화홍. 예.
예.
동양랑 부분에서 수상했네요. 금간. 야,
예, 우리 또, 예, 운천님 좋아하는 금간 이은희님, 부산협이네.
저는 참고로 이런 항아의 색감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어?
이런 항아의 색감을 좋아합니다.
이런 항아의 색감.
그렇죠.
구체적은 어떻게?
여기 보면 아직까지 녹을 다 못 밀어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완전히 밀어내는 것보다 살짝 당겨주는 어마음.
이렇게.
그 다음에 참 맑잖아요. 이렇게. 색 자체가 맑죠. 이렇게.
지금 카메라하고 지금 현 색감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
예, 예, 이 조명도 그렇고, 그래서 직접 오셔서 이런 거는 보면 색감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조명. 그렇죠.
그 항아마다의 색감이 조금씩 다 틀려요. 예, 금관만의 요 색감.
그렇죠.
예, 하여튼 요건 카메라가 진실은 아니에요. <laughs> 예, 실물을 보세요.
이보세요, 이보세요, 이보세요.
자, 동강. 오, 이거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야, 저는 이 자기 안 놓은 데서 이리 많이 달아버리니 꽃이 엄청 작아져 버려.
그러니까.
애기 꽃이 돼버리죠.
그렇죠.
야, 예술품이네, 예술품.
예, 부산협의 김대련 님이십니다.
예술품. 어찌 이렇게 꽃을 많이 달았을까?
야, 이 작은 데서?
참, 이런 비법이 있습니까?
<laughs> 비법이야.
저절로 이리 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조금 노력,
윤문술 씨가 했는데 전에 한번 저거 뭐야 홍목도 이래갖고 한번 얘가 상을 한번 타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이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리 필 수가 없거든요, 꽃대가.
<laughs> 뭔 말을 하시,
근데 자기 이제 물어보면 너는 그럼 특별한 행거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
예. 그러니까, 그죠.
또 꽃 피우는 것도 뭐 꽃 좀 양반이 참 붉게 잘 내.
야. 그렇지.
물어보면 너는 그냥 뭐 인기만 수양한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아. 이 지금 꽃대가 몇, 하나, 둘, 셋.
아, 달리 방법은 없는데?
이게 솔란도 아니고, 이거. <laughs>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도대체?
신기해서 그렇습니다.
아, 신기해서.
신기해서. 이런 방법을 좀 터득해서 이리 하고.
요렇게,
작도 참 이렇게 하작이잖아요. 근데 이 꽃은 그래도 보니까 꽃에도 엄청 가늘죠.
네.
우리가 이제 그 엽의 중에서 솔란이라고 엽성을 가진 난초가 있는데 그거는 신화가 특성상 10개씩 올라옵니다.
자, 꼬망땡이들.
근데 동강을 우리가 많이 피워봤지만
자,
이렇게 야,
네.
네.
남문협 뭐 사진 찍는다고 오라고 단체 사진 찍는다고 오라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에, 가볼까요? 잠시.
예, 우리 남문협이 확실히 보여준 전시였습니다.
강렬하게.
이참에 출품작도 한 500분을 했고 좋은 난초를 회원들이 단합대에서 보여준 저력을 가시었습니다.
네.
한국난문화협회는 더욱 발전하는 단체로 거듭나겠습니다.
자, 남문협.
화이팅!
자, 문수봉 비교 영상 나갑니다.
자, 이게, 예,
특별상이네요. 이형기님.
자, 이게 잘 피운 문수봉입니다.
아, 잘 피운 문수봉의 전형적인 모습.
가형도 괜찮죠, 그죠? 좀 작은 느낌, 풍만하죠? 그 다음에 볶는 밥도 많이 먹으면서 색감도 좋죠.
아, 선명하네.
그렇죠. 이게 문수봉의 나름대로의 장점을 잘 발현시킨. 야, 또 흑비 멋진,
자, 흑비, 자화, 흑비, 김진열님.
야, 흑비도 멋있죠. 자, 이것도 보십시오. 약간 새엽성에, 엽성에 하형은 크잖아요. 그죠?
그렇지. 옆하고 꽃하고를 같이 한번 보세요. 제엽의 자화. 자, 요 불꽃을 한번 보실까요? 자, 강현주님, 경북협회입니다.
아유, 이게,
불꽃.
불꽃이 정확한 색을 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다.
좋죠?
진짜 불꽃 같네요.
촉수가 조금 빈약해서 꽃은 이렇게 두 대 했지만 색은 잘 냈습니다.
야, 색으로 보면 불꽃의 요게 대상감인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자, 쪽수에서 밀렸습니다.
그 다음에 꽃대 추대도 밸런스, 그죠?
<laughs>
<laughs> 밸런스.
그렇지. 이렇게 어블라서 하면 또 그렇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색감 하나는 끝내줍니다.
자, 여기에 한 개가 더 있어가지고 조금만 양쪽에 올라갔다면, 어이, 큰 상 받을 뻔했죠. <laughs> 발색은, 이 색감을 우리가 불꽃의 하형과 색감으로 보시면 되고, 하형은 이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아, 그래요? 원래,
조금 더, 그렇지만 이 정도, 자기 이 정도면 최고의 색, 최고의 하형.
그래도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워낙 색상, 색감을 잘 발색을 시켜서 불꽃에 좋은 색을 이렇게 발현시킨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부러워요.
자, 이거는 2년 전 합천에서 무명대상을 받았던 난초죠.
와.
무명홍화소심. 꽃대 작도 좋고 꽃대도 잘 세우고 꽃대도 많이 잘 달렸지만 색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조금 좋은 처리가 잘 되지 않아서 아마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더 큰 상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색감이 아쉬워서 이 우수상 받으셨네요. 어휴, 황제 특별상.
황제 신상근님, 황하 특별상.
좋죠.
오, 오, 오.
황제.
우람합니다, 마. 훤합니다. 이 황화는 어때요? 이 황화 색감은?
괜찮죠. 황제
원명하고 비교해 봤을 때.
비교해갖고 이야기하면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안 돼요?
원명 나름대로, 황제나 황제 나름대로.
이게 아니, 원명 색감이 좀 진하잖아요.
근데 이제 원명도 잘 발식을 시켰을 때 그렇고, 또 그렇지 못할 때는 최대한 했을 때는 또 원명도 색 좋고, 황제도 더 좋았을 때는 색감이 좋죠.
이게 기본,
그래서 나름대로 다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훤합니다. 주변이. 오, 보이시나요? 이 큰, 예, 자태?
자, 그래서
자, 천등, 홍화 천등, 갑동님.
홍화천등. 근데 지금 자, 이거는 지금 이 끝이 다 상했습니다. 개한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
근데 제 색감이 이 천등의 전형적인 색감이 아닌가 싶어서.
후발로 색이 들어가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더 붉어집니다.
이게 천등의 매력이죠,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요 천등의 색감이에요. 네.
불꽃, 천등 이렇게 화려하게 피피통으로 핍니다.
홍화들.
개화를 하면.
아, 가면 갈수록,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예, 색이 진해지는 거죠.
하여튼 요래요. 원래 천등의 색깔, 요 화려한 색깔. 자, 주거마 주암입니다. 대구협회 김진열님인데, 야,
자, 참 하영 좋죠. 자, 좌측을 보세요. 좌측.
색감도, 예.
예, 예.
근데 상을, 예, 못 받은 이유가
우측이 기하로 놓아버렸습니다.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그래서 아마 이게 기하로 놓지 않고 좌측편처럼 놓았으면은 그래도 뭐 상 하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아깝습니다.
야, 색감, 예.
그래도 웃기죠. 난초가 간혹 이렇게 고정되지 않는 기하로도 가끔씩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고정은 되지 않습니다. 좀 한번.
예쁩니다, 진짜로.
자, 설이 잎으로 바뀌었죠, 그죠?
설이 잎으로 바뀐 기하.
근데 아유, 그 주암도 화형 좋은 주구마. 아마 서너 방 달고 색을 잘 이 정도 내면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종자이기도 합니다.
주암. 네, 였어요. 자, 천불소입니다. 변지수양 대구협회 홍화소심 천불소를 한번 보실까요?
자, 한번 보실까요? 아유, 천불소.
전형적인 형태.
예, 형태죠.
예.
근데 예뻐 보이나요?
크고, 예, 크고 막, 그렇죠?
그렇죠.
어깨 쭉지가.
근데 조기 차광을 안 해서 지금 기부 쪽으로 녹이 많이 남아있죠.
<laughs>
그런 발색을 제대로 못 시킨 거에 해당되기 때문에 입상하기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조기 차광이 안 돼서 이런 결과가 발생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원래 제 색감으로 홍화를 낸다면, 예, 독특한,
그렇죠. 이제 원래 전체 가장자리에 있는 색이 전체로 다 들어가야죠. 그래서 합동 뺏기는 시기가 개체마다 다르다는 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예, 그런 걸 점수를 주는 거겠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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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아깝습니다.
심사위원들 집중해 주십시오. 여기에는 각 세 협회의 1, 2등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에서 최우수상과 특별대상과 대상을 가르는 겁니다. 세 개를 체크하셔가지고 공고성으로 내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쉽네, 이제. 아까가
자, 여기. 자, 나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용학생.
1, 2, 3등 여기서 대상 정해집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태홍소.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뭐라 해요. 쫓겨나.
그 다음에 홍화 불꽃,
자, 네, 홍화는 불꽃이고,
중투의 중투화, 웅비, 백명품.
는 웅비고,
자, 오십시오, 심사위원님들. 자, 얼른 오십시오. 심사위원님들 오십시오.
태홍소와 불꽃이 두 개 남았습니다.
한
예,
태홍소
작품에 뭐 하러 갈까요?
태왕소와 불꽃이 두 개 남았답니다.
이름 쓰시면 돼요.
그 태왕소와 불꽃 중에 대상이 나오는 건가요?
대상. 그렇겠죠.
평소에 많이 가네.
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laughs>
땀나. 땀나.
땀나, 땀나. 오, 땀나, 땀나.
땀 안 나요.
죄송해요.
그래, 불꽃이 많이 갔다.
죄송합니다.
출품하신 분만 땀이 납니다.
<laughs> 과연 출품자가 잘 아직 모르니?
<laughs>
불꽃이 많이 하네.
지금 엎치락 뒤치락? 불꽃이냐, 태웅소냐?
두 분 해도 안 되네요. 불꽃이 영예 대상입니다.
자, 영예 대상 불꽃.
불꽃.
자, 이쯤에서 박수 넣어야 안 되나?
태웅소 특별대상.
우후. 자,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우.
네. 자, 하나, 둘. 네.
입니다.
정면 봐주세요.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잘했지?
좋습니다.
정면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